안녕하십니까? 한국 엠앤에이 거래소의 정보원 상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매일경제 매물장터에 소개된 매도 업체들 가운데서 두 개 업체를 선정해봤습니다. 금속 철강 관련 업체 한 곳과 화학 관련 업체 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금속 철강 관련 업체는 알루미늄 재생 및 합금철 제조를 수익 모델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알루미늄 퍽, 알루미늄 잉곳 등의 기존 사업 이외에 저탄소 페로망이라는 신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화학 관련 업체는 신소재 복합수지 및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대기업 납품 및 자체 브랜드로 영업망을 구축하고 있고요. 넓은 공장 부지로 추가적인 지가의 상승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오늘 역시 최근 M&A 시장에서의 주요 뉴스를 점검해 보겠고요. 이후 앞서 말씀드린 업체의 summary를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게임 업계의 M&A 소식인데요. 국내 게임 시장에서는 피투이, 즉 돈 버는 게임이 업계의 최대 화두로 떠오른 반면에 글로벌 게임 시장에서는 연초부터 총 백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인수합병이 잇따르면서 일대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게임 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요, 이 게임이 바로 메타버스 시대의 핵심 콘텐츠이기 때문인데요. 핵심 아이피의 확보라든지 시장 주도권의 선점, 또 게임 구독형 모델 시장의 확대, 그리고 신성장 동력의 확보 등의 포석으로 대형 M&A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대형 M&A 사례를 간단히 살펴보자면요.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미국의 소셜 네트워크 게임 개발 업체인 징가를 백이십칠억 달러에 인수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등의 전 세계적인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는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육백팔십칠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콘솔 게임 시장의 강자인 소니는 게임 개발 업체인 번지를 삼십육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글로벌 게임사들의 인수전이 격화되면서 메타버스 시장이 재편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게임 화면과 유사한 가상세계가 존재하고 그 안에서 이용자들이 자신의 아바타를 조작하는 형태로 구성되기 때문에 가상세계 그래픽 퀄리티를 필수적으로 높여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국내 게임 시장은 피씨와 모바일 시장이 편중이 되어 있는 만큼 글로벌 시장 공략을 위해서는 콘솔 게임 장르의 개발력을 높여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콘솔 게임이라는 것은 무료가 아니라 돈을 주고 사는 게임을 말하는데요. 다행스러운 점은 국내 콘솔 게임 시장이 최근 오 년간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에 높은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고요. 이와 더불어서 지난 이천이십 년 매출액이 일조 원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국내 게임사들 입장에서는 한국의 최대 게임 수출 국가인 중국 시장 진출이 사실상 어려워지면서 북미나 유럽으로 판로를 확대하기 위해서 콘솔 부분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다는 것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M&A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앞서 말씀드린 업체에 대한 간략한 summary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